여호수아서 7장, 여호수아 12장입니다. 여호수아 12장 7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2장 7절에서 24절 한 절씩 저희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갓에서부터 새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히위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야르뭇 왕이요,
하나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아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왕이요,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이낙 왕이요, 하나는 므깃도 왕이요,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하나는
욕느암
욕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요, 모든
왕이라.
모두 30 왕이었더라.
왕이었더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로 나누는 신앙의 renovation 16번째 시간입니다. 16번째 시간. 네, 기억나시겠지 모르겠지만은 지난 토요일 11장이었죠. 11장의 마지막 23절의 기록을 보면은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렇게 하면서 사실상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났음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2장은 지금까지 이 가나안 정복사에 대한 요약입니다. 요약에 대한 내용이에요.
읽질 않았지만 1절에서부터 6절까지는 요단강을 건너기 전, 즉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모세의 생전에 요단 동쪽 땅을 정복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7절부터 24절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여호수아가 정복한 요단 서쪽 땅을 정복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쪽 땅에 살던 그리고 31나라를 정복하고 31명의 왕을 멸하였다 내용과 함께 그 명단이 기록되어 있죠. 오늘 본문에 기록된 지명과 그 왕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기업을 주시겠다, 이미 오래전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약속에 대한 성취입니다. 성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430년이 흐른 거예요. 430년이 흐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성취되었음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정복한 31명의 왕의 명단을 우리가 쭉 읽었어요. 우리가 이 성경을 묵상하다 보면은 이렇게 이름, 명단, 지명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열된 성경의 구절들을 적지 않게 보게 되죠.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마도 그 부분을 그냥 빨리 넘기거나 눈으로 한번 쭉 읽고 이 스킵하고 싶은 충동이 있으실 거예요. 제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름들 그리고 지명들을 읽을 때 지루하죠. 굉장히 지루하고 내용에 있어서 빼놓고 읽어도 특별히 상관이 없고 중요하다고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그냥 내용에 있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한 그 과정과 내용이 중요하지 굳이 뭐 이렇게 왕들의 이름을 기록했을까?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당시 이스라엘에게 이 명단은 아마도 굉장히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을 기록하고 또 봤을 때에 분명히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하게 되죠. 떠올리게 되죠. 제 방의 책꽂이에는 과거 사역했던 교회의 이 교인 명부들이 계속해서 이 시대별로 쭉 되어 있어요. 적지 않게 이렇게 교회 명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연찮게 제가 책을 꺼내면서 가끔 또 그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이 과거 사역에 대해서 회상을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아름다웠던 추억들도 기억나고요. 또한 속상했었던 일도 기억하게 되고, 또 그것을 보면서 내가 앞으로의 사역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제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 명단이 있는 문서나 이 서류를 갖고 계실 텐데 그 이름들을 보았을 때 그냥 지나치지 않게 돼요. 무언가가 떠올리게 되고 생각하게 되죠. 이렇듯 지금 이스라엘, 이 자신들이 정복한 가나안의 왕들의 명단, 자신들의 군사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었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이루신 이 승리라는 것을 그들은 오늘 이 명단을 보면서 기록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깨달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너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원래 누구의 땅이었는지, 그리고 그 땅이 어떻게 지금 너희들이 주권을 행사하면서 살아가는 땅이 되었는지 그것을 기록된 명단을 통해 똑똑히 보게 되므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더욱더 감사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12장의 이 가나안 31명의 왕들의 명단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기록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들이 모세나 여호수아 자신이 아니라 지금까지 여호와 이레로 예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고 임마누엘로 동행하시고 여호와 니시 승리케 하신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을 통해서 여호수아는 이제 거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계속해서 감당해야 할 또 다른 중요한 과제, 가나안 땅 분배와 그 이후의 삶까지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그러한 믿는 믿음과 간절한 바람, 기대를 가지고 앞으로의 시간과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또한 맡겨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이러한 믿음의 고백과 간구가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과 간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은혜의 계약을 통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렇게 약속하시고 그들에게 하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신 내용들이 이 구약의 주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으로서의 역할을 다 하시기 위해서 그들의 인도자요, 보호자요, 돕는 자요, 때를 따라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으로, 그리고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분으로 쉼없이 일하시는 분이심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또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보고 있지만 말씀을 확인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안타깝게도 속상한 것은 그토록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과는 정반대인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모습을 또한 보게 되죠. 그런데 더 안타까운 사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전의 모습과 우리의 삶의 모습을 비교해 볼 때 너무나도 닮았다는 거예요.
아니, 우리의 모습은 때론 그들의 모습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태에 있었다는 것이 솔직한 고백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삶의 뒤를 돌아보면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놀랍고도 크신 은혜와 축복이 있었음에도 우리는 때론 방황하며 불신앙적이고 불평과 원망을 늘여놓으면서 감사하지 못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우리의 지나온 세월 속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아니셨고 일하시지 않으셨다면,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시지 않으셨다면 과연 현재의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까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의 모습이 내 모습일까 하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우리의 모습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신 그 결과인 줄 믿습니다. 물론 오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신실하지 않으시거나 능력이 부족하거나 사랑하지 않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반드시 의미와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없이 부족하고 허물어진 자신들의 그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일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두고두고 오래오래 기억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을 후손들에게도 기억시키기 위해 그 흔적들을 역사적인 자리에 반드시 남겨놓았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절기들을 지키면서 그 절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고 다시 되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서의 새로운 삶을 결단하고 있어요. 물론 이 모든 것들을 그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또한 명령이기도 했어요. 마찬가지로 오늘 12장 1절에서 6절의 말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주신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들어가면서 그 땅을 분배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요단강 동편에서 정복한 땅의 경계들을 그렇게 기록해 놓았죠. 그리고 오늘 7절에서 24절의 말씀, 요단강을 건너서 정복한 나라를 다스렸던 왕들의 명단을 그렇게 기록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복하고 차지하게 되었던 모든 땅들, 그리고 그들이 물리쳤던 모든 왕들에 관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여호수아의 어떠한 훌륭한 리더십과 업적을 남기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직 자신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능력으로 일하시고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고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당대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오고 가는 후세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억하고 감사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본문의 숨은 의미는 더 강력하게 약속의 땅을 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감사가 더욱더 울려 퍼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으로 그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며 축복의 땅과 은혜의 율법을 주신 하나님께 더욱더 순종하며 살아가겠다고 하는 각오와 결단이 오늘 말씀 속에 숨겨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4장에 이스라엘 민족은 요단강을 건너면서 두 개의 기념비를 세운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는 요단강 한복판에 세운 그 기념비였고요. 다른 하나는 요단강을 건넌 후에 가나안 동편 지역인 길갈에 이르렀을 때 거기에다가 요단강으로부터 가지고 온 12개의 돌로 기념비를 세웠죠. 그것을 길갈의 기념비라고 했습니다. 요단강으로부터 가지고 온 12개의 돌을 세운 이 길갈의 기념비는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기념비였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잊지 말자는 그런 의미에서 12개의 돌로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후손들에게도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잊지 말고 전하자는 의미에서 그렇게 길갈에 기념비를 세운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여러분 여리고성, 아이성, 그리고 남북전쟁에 거쳐서 승리케 하시고 약속한 땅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신실하심을 지금 이 시간 동일하게 찬양하고 감사하며 그 감동이 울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앞으로의 삶, 그 다음에 앞으로의 이 모든 믿음 가운데 순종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각오와 결단이 오늘 말씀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날들을 돌아보기로 합니다. 지금까지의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도 여리고를 지났고 아이성을 지났고 남방의 왕들을 물리쳤고 북방의 연합군들을 물리쳤습니다. 또한 어떤 분들은 지금도 아직도 그 전쟁에 있는 줄 압니다. 또한 그 전쟁은 또다시 우리 앞에 놓이게 될 거예요. 계속해서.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그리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행하고 순종하는 그 믿음 가운데 결코 결코 수고와 무거운 짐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은혜의 고백들, 이 감사의 고백들로 이를 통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더욱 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는 최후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빛난 승리의 면류관, 최후의 면류관을 받아 더욱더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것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큰 죄에서 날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평생에 붙들림 되게 하셔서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우린 때로는 연약합니다. 힘겨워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기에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힘과 세상을 의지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완전하신 주님만 바라보며 그 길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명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복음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고 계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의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목회자 성도님들 한마음 한뜻 선한 능력으로 주신 사명들 잘 감당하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강건하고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러한 영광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남은 휴식의 시간, 영육간의 재충전의 시간으로 더욱더 주 앞에 감사드리며 더욱더 참심을 통하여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다시 돌아오셔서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을 이끄는데 힘과 능력으로 지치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기도의 자리로 합심하여 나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